부품 계열사 또 파업, 현대차 공장 멈췄다. 어디가 파업을 했을까요? 현대모비스 생산 자회사인 모트라스가 파업을 했습니다. 일 조당 여섯 시간씩 열두 시간 파업을 했어요. 그런데 이 모트라스가 생산하는 자동차 부품은요, 자동차 운전석, 그리고 섀시, 예, 또 프론트 핸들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워낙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재고로 남겨두고 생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트라고 하죠. 즉시 생산요. 생산하는 즉시 가져와서 조립을 하고, 예, 생산하는 즉시 계속 움직여서 재고를 그만큼 줄인다는 거. 이것은 기업의 생산 혁신의 아주 핵심이거든요. 이게 도요타에서 지트 생산 방식을 가지고, 예, 제, 가지고 시장을, 예, 선도했던 거. 그만큼 재고가 적으니까 비용에 대한 부담이 줄어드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지금 현대자동차에는 독이 됐습니다. 생산 자회사 모트라스가 파업을 하니까 현대차도 그렇고요, 기아차도 그렇고요, 일부 생산 라인이 가동 중단이 됐어요. 아니, 자동차 운전석은 와야 되고 섀시도 와야 되고 프론트 핸들도 와야 되는데 안 오니까, 즉시 생산 체제인데 안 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말입니다. 공장이 멈출 수밖에 없죠. 그럼 멈추는 게 왜냐? 이게 여러분 기본적으로, 아니 현대자동차에게는 삼조 팔천억 규모의 성과급을 지급한다고 하는데 왜 우리한테는 안 하느냐? 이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 우리는 계열사다. 우리도 만드는 회사다. 왜 현대자동차만 그렇게 주느냐? 이게 이제 노조들의 파업하는 핵심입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현대차, 기아 생산라인 가동이 중단된다는 게 문제죠. 야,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진짜 충격적이다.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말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당장 미국 시장에서 우리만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냅니다. 일본도 십오 퍼센트, 유럽이나 예, 지금 영국도 십오 퍼센트로 자동차 관세가 줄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현대차는 매출은 늘었어요. 작년 대비해서 칠 점 삼 퍼센트가 늘어서 사십팔조 이천팔백육십칠억 원, 삼조 이천육백육십일억 원을, 일억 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은요, 완전히 폭망했습니다.
지금 영업이익은요, 일 년 사이에 십오 점 팔 퍼센트가 줄어들었어요. 육천칠백칠십오억 원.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를 보면 삼조 육천십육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충격적이죠. 저는 이렇게 충격적인 와중에 지금 안 그래도 말입니다. 본사 노조도 힘들게 하는데 이제는 계열사 노조까지 힘들게 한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문제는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계열사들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앞으로 그 계열사들이 예, 노란봉투법이라는 이름으로 파업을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경천동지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내년부터 노조법이 강행이 된다고 하니까 아마 삼월부터일걸요? 그때부터는 지금 이 정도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때가 노조를 통한 혁명이 시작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노조, 노조, 예, 이 노조법에서, 노란봉투법에서는요, 사용자 범위를 넓힙니다. 쉽게 말하면 회사 내 사용자가 아니에요. 일 차 협력업체, 이 차 협력업체, 삼 차 협력업체. 협력업체도 이제 단체 교섭을 해야 합니다. 게다가 노조 가입은 해고 근로자든 플랫폼 노동자든 상관없습니다. 누구나 가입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고요. 쟁의 범위는요, 정리해고나 해외 공장 이전에 대한 경영 요소에 대해서도 해, 쟁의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런데 파업을 해도 파업에 대한 책임이 없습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파업을 하면 회사 측에서 근로자 개개인이 어떤 손해를 입혔는지 증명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이것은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노조 중심의 어떤 네, 경제가 지금 되고 있다는 이야기고, 저는 이게 실행이 됐을 땐 시장에서는 어마어마한 충격이 올 겁니다. 저는 팔십칠 년 그 당시 저는 잘 모릅니다. 팔십칠 년 그 당시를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군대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현대, 예, 현대, 예, 군대에 안 갔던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그 당시에 뭐 포크레인이나 휠로더에 사장을 올려서 막 끌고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말입니다. 저는 그거 이야기 들으면서 지금 노란봉투법이 시행이 되고 나면 결국 말입니다. 계열사 사장은 핫바지예요. 이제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제는 원청사장 나와라, 원청사장 나와라 하기 때문에요. 내가 돈 주고 투자해도 아무 의미 없다는 이야기예요. 저는 이게 시장을 더 크게 흔들 수도 있겠다 그 생각합니다. 여러분, 노란봉투법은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대차 공장 같은 경우는요, 계열사에서 파업을 했어요. 심지어 그 바람에 현대차 공장이 멈췄습니다. 이런 사태, 이제 노란봉투법이 본격 시행이 되면 이런 사태는 더, 더 심각하게 나타날 겁니다. 그만큼 본사 노조도 협상하기가 힘든데 계열사 노조까지, 협력업체 노조까지 다 협상을 해야 되는 최악의 상태가 올 거다. 그렇게 왔을 때 우리 경제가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저는 버티기 진짜 어렵다. 그 생각 해봅니다. 아마 가봐야지 알겠지만 내년 삼월은 진짜 충격이 되는 그런 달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노조가 난리를 치는 그런 사회가 내년 삼월에 시작될 거다. 그렇게 보는 거죠.